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한복 기증전을 관람하기 위해서 서울시 종로구에 위치한 한국색동박물관에 방문했어요. 저희는 박물관을 천천히 둘러보며 한복과 한복 장신구를 관찰했습니다. 도록이 비치되어 있어 관람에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일 층에 들어서자 색동 저고리와 돌 한복이 눈에 띄었어요. 돌복은 생후 일 주년이 되는 첫 생일에 입던 옷으로 과거에는 출생 후 백 일 이내에 사망하는 경우가 많아서 아이의 돌을 기념하고 무병장수를 기원하기 위해 입혔다고 합니다. 더 많은 색동 한복을 보기 위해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 보았습니다. 지하 일 층에 들어서자 형형색색의 한복이 전시되어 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은 색동 한복에 음양오행의 철학이 담겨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우리 선조들은 오행에 의한 오방색, 청, 적, 황, 백, 흑을 기본으로 하여 이를 혼합한 오관색을 사용하여 조화로운 배색의 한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오방색을 고루고루 사용하여 혼례복, 명절복, 무용복에 적용했고 그 옷을 입는 사람의 행복, 아군 퇴치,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색동 한복은 그 자체로도 화려한데 아이가 입는 한복은 보통 성인 한복보다 장식이 많았다고 합니다. 색동 소매와 어깨에 색동 장식, 깃이나 섭 등의 잣물림 장식, 홍색의 돌띠고름, 자수 장식 등 아이 색동 한복이 성인 한복보다 색상이나 세부 장식이 더 복잡하고 화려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비단으로 된 색동 한복뿐만 아니라 면으로 된 한복도 구경했어요. 신기하게도 면 소재의 한복에서는 비단 한복과 다른 색감 표현이 느껴졌습니다. 최근에는 면으로 된 화려한 문양의 생활 한복을 많이 접하셨을 텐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차분한 색감의 한복들이 더 아름답게 느껴졌어요.
한복 외에도 실제 사용되었던 갖가지 한복 장신구가 전시되어 있어서 관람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도심 속에서 한복의 역사와 문화를 즐기고 싶다면 한국색동박물관과 같은 한복 관련 박물관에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통해 또 다른 한복의 매력을 느껴보셨나요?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우리의 한복. 다가오는 시월 구일부터 십일 종로구에서 종로 한복축제를 개최합니다. 종로 한복축제 그리고 한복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